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전편에 이어 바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한열진가 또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중경 같은 경우는 소음증의 면적을 치료하는 경우 사역탕에다가 총백을 파 같은 거를 더한다. 더하고, 동원 같은 경우는 면적 목적하고 번조함대 인음하고 그 맥이 7, 8에 이르면 눌러서 산만한 경우 이거는 묵은지 화연이 마땅히 건강부자탕에다가 인삼을 한다. 이것은 개인의 생각이니까 여러분 자꾸 옛날 사람들이 이동원이라 하더라도 이걸 꼭 정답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이와 같은 거 참 무섭죠. 우리가 배우기는 쉬워도 이런 게 있다. 번조증이고 막 얼굴 불구스리하고 눈도 벌건데 맥도 막 7, 8회나 이루고, 맥이 7, 8회 이루는 거는 그렇게 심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7, 8회라고 하는 것은 한 호흡을 말해요. 한 호흡간에 7, 8회가 이른다 그러면 약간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누르는 즉 흩어진다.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개인적으로 판단한 건데, 여러분 맥이 흩어진다는 게 도대체 뭐죠? 이게 어려운 말이죠. 그러니까 긴맥이 나타난 건 아니다 이런 소리죠. 이것은 묵은지 화연이 이럴 때는 건강 부자 여기다가 감초 집어넣으면은 사역탕이 되는 거죠. 다만 여기서 이 인삼이 마치 이렇게 되면은 보양제처럼 인식될 우려가 있다는 거. 실질적으로 원래 중경에서 말하는 고방에서는 인삼은 그게 아니잖아요. 보양지제가 아니잖아요. 인삼 백호탕 같은 경우 그게 보양제를 썼습니까? 그건 아니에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음을 보호해주는 듯한 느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삼의 보양지제나 보기지제나 이게 어렵죠. 오히려 고방에서는 심화 비편 증상이 있을 때는 인삼을 주로 쓴다. 그렇게 오히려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잠깐만 인삼을 강장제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인삼을 뺏겼잖아요, 여러분. 어디, 거기, 어디죠? 거기, 우리나라 저기에서 나오는 그 인삼만 저거 해서 결국 뺏겼죠. 잠깐만 보양제, 보양제 그래버리니까. 외대비호에 가로되 음성 발조하는 거는 음존이, 이런 거는 사약탕 위주로 해서 쓰는 거죠. 마치 우물 가운데 앉아 있는데 열약으로서 치료해야 된다.
가한자는 화가 극해서 수와 같다. 예, 아까 같은 가열자하고 반대되는 상황이죠. 일반적으로 상한에 열심하나 발한을 너무 많이 했다든가 공화지제를 너무 남용을 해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 손실이 과오를 범했을 때 이런 소리죠. 싫어 하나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이 참 잘 쓴 표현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양사가 한극하게 이루어서 안에서 울복하게 되면 울열돼 가지고 이렇게 숨어져 있으면 사가 양에서부터 그 양경에서부터 음분으로 전입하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일종의 자기가 생각하는 병리적인 개념이죠. 옛날로 말하면 이게 한방병리 같은 개념이죠. 일종의. 예. 그래서 몸이 열이 나면서 열이 나는데 오히려 걸증이 나타나고 정신이 약간 혼몽한 상태죠. 예. 가라앉고 혹 때에 따라서 추운 것을 싫어해서 증상이 마치 음증과 같은 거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그 진한은 본래 한을 싫어하나 가한 또한 한을 싫어하니, 이것은 열이 심하면, 자, 열이 심하면 걸 또한 심해지고, 또는 반대로 열이 극하면은 도리어 한화를 겸한다. 그러니까 뭐뭐 하면, 요즘 우리 표현대로 하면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이런 소리예요. 열이 심하면 심할수록 걸 또한 심해지고, 열이 극하면 극할수록 도리어 한화를 겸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이 환자를 보고 증상을 하는 데서 이거는 진짜 어려운 그 영역이에요. 뭐 저도 정말 항상 손 떨립니다. 아, 이거 내가 판단 미스하는 건 아닐까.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어떨 때는 여러분, 저도 그 어떤 예를 들어서 더 이렇게 온열한 약을 썼는데 치료가 안 되면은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예. 백호탕이라든가 승기탕 또는 백호나 승기탕 위주로 썼다가, 아, 이거는 조금 생각보다 안 들었는데, 그래서 부자로, 몸에 열이 나는데 부자로 쓰는 경우도, 예, 요즘에 있었어요. 예. 근데 결과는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거는 우리가 평생을 두고, 예, 연구해야 되는 그 숙제지, 이게 딱 우리가 이 공부를 했다 그래가지고 정말로 뭐 멋지게 이렇게 딱딱 구별을 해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환자를 볼 때마다 정말로 갈등을 느낀다니까요. 예. 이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예. 우리 한방적인 관점에 있을 때는, 양방에서는 이런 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죠. 예. 거기는 오로지 열 나는 것만 문제가 되지, 몸이 찬 거에 대해서는, 예, 약도 없고, 예, 신경도 안 써요. 병이라 여기질 않는가. 체온재에서 체온이 36도 이하로 떨어져 있으면은 다 정상이기 때문에, 또 환자는 춥다 그러거든요.
예. 며칠 전에 제가 보던 환자인데 아주 그 외모도 날카롭게 생기셨어요. 예. 교수님 그 와이프 부인인데 아주 벌써 몸이 예민하게 생각하셨어요. 근데 지금도 벌써 이 더운 날씨에 추워서 덜덜 떠셔요. 그러니까 창피하다는 거. 아니 그러지 말라고, 괜찮다고. 예. 따뜻하게 하라고. 예. 체온 유지해야 된다고. 예. 그런 분들 뭐 복진을 해보면은 이 몸이 이게 이 갈비뼈가, 예, 늑골이 아주 협소해요. 그리고 뭐 동계 증상이 있죠, 여러분. 이런 경우. 예. 물론 이분은 약을 쓰지 않고 침만 맞으러 오세요. 예. 그러니까 알고 있지만은 막 본인이 뭐 원치 않는데 굳이 뭐 약을 써라 뭐 이런 걸 하면은 또 싫어하고 그러니까, 예. 알고 있지만은 뭐 더 이상 뭐 진도는 못 나가고 그냥 얘기로만 끝나는 거죠. 대체로 이와 같은 증상은 반드시 소리가 굳세고 크고 기는 거칠고 형강 유력하고, 예, 유력하고 혹 입술이 건조하고 마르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혓바닥이 흑색이라고 하는 건 뭐 심한 거죠. 굉장히 그 혓바닥이 진짜 그런지 우리가 입술 자체가 입술 색깔도 봐야 되지. 입술이 불그스레한 게 좋은데 뭐 담배 펴서 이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입술 색깔도 잘 봐야 돼요. 검은타든가 이럴 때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표현 안 했지만 어혈 상충으로 인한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거. 예. 그래서 구갈, 음냉하고 소변 적삭하고 대변 비결하며 혹 그 대체로 그 저기 그 예를 들어서 그 많이 약수를 뭐 마셔가지고 혹 하리 청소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그 중에 오히려 그 이렇게 건조된 그 대변을 보며 혹 실기랑은 방귀죠. 방구를 끄는데 아주 냄새가 지독하게 나니 이 육맥을 살피면은 반드시 그 치말하고 유력하게 되니 이것은 양증이다. 참 뭐 육맥이 총간충 육맥을 해가지고 뭐 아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죠. 이와 같은 표현들은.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을 벌써 결정적인 증거하고 대변이라든가 소변까지 이러면 이건 그냥 열증이라고 봐야 돼요, 여러분. 예. 대체로 내실자는 삼승기탕 중에서 선택해서 사용하고 조열자는 대시호탕에다로 화해를 써서 하하며, 근데 이것도 이렇게 꼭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예, 흉요꼬마 여부라든가 복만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구별하는 거지. 내실이 조열이죠. 예, 조열이 내실이고 무슨 내실과 조열을 또 구별하죠. 예.
내가 불실한 자는 백호탕용으로 청제하고, 그러니까 아직 변비 성향이 없다는 얘기죠. 예. 이거는 백호탕은 발열 번조증이라든가 갈증에 같은 것을 위주로 한다면은 승기탕은 벌써 이것은 병이 상초에 있는 경우 조열이 중초 하초로 내려갔을 때는 승기탕 위주로 쓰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소시호탕이라든가 대시호탕 경우는 반표 만리에 걸쳐 있을 때, 이거는 복진 같은 경우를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이론적으로만 얘기하면 안 돼요. 복진을 통해 가지고 해야 된다. 만약에 잡증 가운데 가한 자는 또한 혹 외환하는 경우도 있고 전율한 경우도 있으니 이것은 열이 안에서 극해가지고 한이 외로 침범하게 되면 한열의 기가 서로 교제하지 못했다, 뭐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교제하지 못해가지고 조화를 이루지 못해가지고 이로 인해서 막 추워하면서 떨으니 이것은 모두 한이 피부에 있으나 열이 골수에 있는 것이니 이른바 오한하지만 한이 아니니 이것은 실증이다. 이것도 본인의 어떤 그 저기예요. 뭐 이것은 뭐 장부론 갖다 집어넣고서 글을 쓴 게 아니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만큼 예를 들어서 그 가급적이면 우리가 복진을 통하고 그 중경서에 나와 있는 증상을 우리가 숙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 처음부터까지 그 열성의 그 변화에 의해 가지고서 어떻게 변하고 처방이 어떻게 변하는가, 거기에 따라서 또는 음증은 병증의 그 경중에 의해 가지고 음증은 그게 변화가 심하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음증은 비교적 약이 단순한 반면에 열증은 약이 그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빠르다는 거, 이게 어려운 거죠. 열병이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예. 다만 그 내증을 관찰하면 혹은 냉을 좋아하고 혹은 대변이 굳어 있고 혹 그 소수지 열삽하고, 아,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이거 소수라는 게 제가 뭐 깊이 막 보지를 않고 그냥 한 번만 이렇게 해서 했기 때문에, 예, 요거는 그냥 대변 변결이니까 뭐 소변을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구취하면서 번조증. 여러분 이게 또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환자를 보다 보면은 구취가 굉장히 심한 분이 있어요. 몸이 컨디션이 아마 나빴을 때 입이 그냥 바삭바삭 마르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 번조하니 조본하니 맥을 살피면 반드시 활실하면서 힘이 있다. 대체로 이와 같은 증상이 마땅히 양격산이라든가 황금 황련의 그 약물로서 음을 보조하고 화를 그 저기 뭐야 뭐 완화시켜 가지고 내열이 이미 제열하기 시키면 외한이 저절로 자복하게 되니 소위 이것이 아까 화치조의 반대로 수류수빈이 이거 똑같은 뜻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환자를 봤을 때 환자의 그 일거수 일투족뿐만 아니라 냄새 나는지, 입에서 구취가 심한지 그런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또 현대인들한테 많아요. 의외로. 그래서 입에다가 뭐를 해가지고 냄새를 막 없앤다든가 해도 이 구취는 심한 경우가 있다는 거. 이것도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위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경우하고 잇몸에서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충분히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제 환자분 할머니이신데 83인가 그러세요. 이분이 정말 삐쩍 말랐어요. 굉장히 삐쩍 말랐어요. 그리고 동계도 있고, 동계도 있고. 근데 몇 년 전에 근데 저한테 약을 꾸준히 먹는데 아마 저도 오진했을 수도 있는데 입에 구취가 너무 막 심하고, 소화도 안 되고 그랬는데 제가 백호탕에다가 썼어요, 약을. 백호탕에다가. 그러면은 막 배 아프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안 그래요. 너무 구취가 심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아직 처방이 있는 건 아니니까, 고로 몸이 차고 걸랭할지라도 맥이 활삭하고 맥을 눌렀을 때 막 손가락 아래에서 손가락에 요동치면은 이것은 양극 사음이니 한은 아니다. 의외로 많다는 거, 이런 것도. 그래서 구취가 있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포항에 있을 때 저한테 그 기계를 갖다 주는 그 젊은 그 사장님이 계셨는데, 저하고 굉장히 친하고 그랬는데 구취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단내가 막 나죠. 근데 소화기에 문제가 있어요. 그때 반하사심탕에다 석고를 썼더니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석고를 너무 많이 쓰기 때문에 저는 석고를 정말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반하사심탕에다가 석고를 쓴 기억이 있어요. 근데 가라앉더라고요. 어느 정도는. 그래 또 몸이 안 좋으면은 또 구취가 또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환자들 저거 했을 때 모든 거 어떻게 보면은 그 우리 현대의학의 의사들과 우리하고 많은 차이점이 있는데, 우리는 뭐냐면은 결국은 뭐냐면 나타난 어떤 환자들의 그 일거수 일투족에 관심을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습관화되면은 어느 정도, 이게 자기 나름대로 그 루틴에 의해 가지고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사소한 것을 놓치지 않고, 왜냐하면 중경서라든가 금교일학에 보면 그런 식에 의해 가지고, 사소한 어떤 병의 어떤 정황을 가지고서, 약을 쓸 수가 있다. 예. 요즘에 말하는 병명이라든가 병인을 잘 모른다 할지라도 사소한 어떠한 그 동작이나 나타나는 냄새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 가지고서 얼마든지 쓸 수가 있다. 저는 이게 한의학의 굉장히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숨소리, 기침, 음성, 음성의 톤 이런 것도 우리가 아주 그냥 그 모든 게 생활화돼야 돼요. 그래야지 체득화되고. 예. 가한에 잘못해서 열약을 복용하면은 하고 가열에 한약을 등증, 이게 여기 등증이라고 하는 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예. 한약을 복용하게 되면은 복용하고 다만 냉수로서 한번 조금 실험해봐라 이러죠. 찬물 가지고. 가열자는 반드시 냉수를 좋아하지 않고 이미 좋아할지라도 혹 복용하고 나서 구역감이 있다. 예. 이럴 때 오령산 같은 게 보통 쓰잖아요. 그죠? 예. 물 먹고 수역증으로 해서 물을 흡수 못하고. 근데 여기서 이분은 가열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중경은 뭐라 그랬죠? 가열이 아니라 유음이라고 중경서에는 유음이잖아요. 유음. 예. 또는 정수증에 의해 가지고서, 예. 정수증에 의해 가지고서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유음과 정수에 의해 가지고 열이 발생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와 같은 구체적인 어떠한 그 개념보다는 이런 식으로 글이 굉장히 포괄적인데 구체적이가 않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것도 유음이라든가 정수증이라든가 그러니까 수기 변조증 같은 경우는 그것도 일종의 가설이지만 저는 그게 굉장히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표현보다 우리가 글을 쓰는데 어떤 글이 좋은 글이냐. 학술에 있어서는 더 말할 거죠. 구체적인 글. 구체적으로 글을 표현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문학에서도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강의를 하면서 그런 얘기했어요. 제가 지금도 기억이 생생해요. 글을 쓰기 초기 단계에 증후론을 쓴 거는 한순간에 썼어요. 사실 제가 중경서 독보에 증후론을 쓴 거는 그 골격은 정말 한순간에 썼어요. 근데 어디서 영향을 받았냐면 그때 제가 글을 쓰기 막 처음 즈음에 글을 쓰긴 써야 되는데 일단은 시작은 했어요. 하나는 썼는데 그 다음에 뭐 막막한 거예요. 이게 머리는 그냥 뭐 정말 복잡하고 중경에 대해서 뭐 아는 것 같은데 글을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우연히 그 친구 제가 한의원에서 부원장을 하고 있었거든요. 개인적으로 뭐 IMF 때 이제 곤욕을 치러가지고 그 친구 거기 가니까 그 책자에 뭐 제가 이제 뭐 창피한 얘기죠. 화장실에서 책 한 권을 들고 간 거예요. 딱 펼쳤는데 거기 뭐가 나왔냐면 글쓰기에 대해서 좋은 글이란 어떻게 쓰는 것인가에 대충 제가 쓸 때 딱 구체적으로 이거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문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고등학교 때 뭐 입시를 위해서 어떤 뭐 책 같은 거 했을 때 이 구체적인 이 표현이 그때 그 김승호 선생인가 뭐 저기 무림기행인가 뭐 그 책 선생 그 글이 아주 명문이라고 해요. 바로 거기에 보면 아주 그렇게 구체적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막연한 게 아니라 추상적인 게 아니라 이거를 보는 순간 중경서가 눈에 확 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중후론을 제가 썼습니다. 바로 썼어요. 그리고 그냥 글이 눈이 이렇게 뭐랄까 확 들어오더라고요. 저도 여러분 막 글 쓸 때는 와, 어떤 거는 막 몇 달 걸릴 거 있어요. 한 줄도 못 써요. 근데 계속해서 생각하고 하면은 반드시 어떤 도움을 준다. 주위에서 지나가던 사람이라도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영화 한 편을 보고 어떨 때는 여러분 제가 그 기독교 방송을 보다가 영향을 받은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예. 아, 똑같구나. 거기 뭐라 그랬냐면 어느 목사님이 그런, 저는 교회 안 다녀요. 목사님이 저걸 하는데 모든 열매는 각각의, 가만있어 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인데 누가복음하고 마태복음이라는데 모든 열매는 그 가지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거기선 또 반대 얘기하고. 그게 바로 병원의 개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도 그 성경에도 인과론이 없는 게 아니에요. 불교에서만 인과론이니까. 인과론이라는 건 현상의 어떤 모습이에요. 근데 기독교 그 성경책에는 인과론도 뛰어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누군가가 얘기를 해줘요. 텔레비 보다가도 딱 뭔가가 와요. 그러려면은 항상 집중된 상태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저는 뭐 그 뒤로 공부를 거의 30대 중반으로 그렇게 공부한 적이 없어요. 근데 다만 내 글을 쓰기 위해서 집중을 하다 보니까 남의 글도 잘 보여요. 야, 이 사람이 여기서 고생을 엄청 많이 했구나. 이 글을 쓰기 위해서. 예, 그런 게 보여요. 이 사람이 글을 쓴 의도를 알게 돼요. 중경서도 그렇고 금계일학도 그렇고 어느 정도 돼야지만이 자기 글을 쓰고 그 글에서 해석을 하는 거지, 무조건 하고 남의 글 갖다가 짜집기 해서 쓸 수도 있죠. 그렇게 많이 쓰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은 글이 벌써 표가 나요. 남의 글만 가지고 쓰면. 저도 중간에 남의 글 많이 인용을 하죠. 그러나 자기가 일단은 볼 수 있는 눈이 어느 정도는 생겨야 된다. 그래야지 글을 보고 해석하고 글 쓴 사람의 의도. 맹자가 그랬잖아요. 글을 읽고 글을 알지 못하면, 그 사람을 알지 못하면 글을 안 읽은 거다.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글을 보면 그 사람은 그대로 아는 거예요. 성격이라든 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중경 이 차이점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선 가열이라고 그랬지만 중경에서는 일종의 정수증, 정수, 심화 정수라든가 유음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수분 변조에 의해 가지고 오룡산이 나온 거죠. 여러분 막연하게 이렇게만 하면은 온열약으로서 치료해야 되는데 온열약이 무슨 약이냐 말이에요, 여러분. 무조건 부자재를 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오룡산도 쓸 수가 있다는 거. 그것이 고방이 매력이에요. 그래서 후세방도 우리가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응용을 하려면은 고방은 먼저 이렇게 구체적인 개념에 의해서 형성된 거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물 가지고 벌써 수입, 물을 먹자마자 토한다 그랬잖아요. 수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표현 자체가. 물을 뭐 계속 마실 수도 있는 거고. 예. 가열자는, 가한자는 반드시 물을, 대체로 물을 좋아하나, 반드시 물을 좋아하나 혹 복용하고 나서 도리어 복용하고 그냥 쾌하나 거역하지 아니하고도 마땅히 한열약으로서 치료해야 된다. 예. 이것도 사실 처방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죠? 예, 처방이 무슨 약인지 모르죠. 예. 백호탕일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고방을 가지고서 그 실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먼저 익히고 나서 후세방에서 미비한 게 있거든요. 고방이라서 모든 것을 다 포용한다고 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시대에 따라서 명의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 사람들도 일가를 이룬 사람이거든요. 금원사대 같은 경우도 독창적으로 일가를 이룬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적으로 고방만 한다 그래가지고 후세방을 맹목적으로 무시할 필요는 없고, 고방을 일단은 기준으로 삼고 나서 다소 미비하고 빠진 부분들, 그런 영역들은 후세방을 통해서 얼마든지 보완하고 메워나가면 좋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